네, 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배달가수 엄수현이라고 합니다. 예, 이틀 전에 예, 롯데마트에서 예, 이 어항을 하나 사가지고 예, 지금 요 기르고 있습니다. 예, 보여드릴게요. 예, 이겁니다. 예. 그리고 지금 물고기가 한 5마리 있고요. 지금 예, 이렇게 예. 요거 뭐 안에 요 필터하고 뭐 있는 것도 예, 뭐 하고 뭐죠 이렇게 또 있더라고요. 예, 여기 뭐 예, 이런 게 또 수족관을 기르려면 여기 그 수도 여기 일단은 수도물을 부었는데요. 여기 물을 요 정화해 주는 거 요거 이런 것도 있어야 되고요. 예, 사료도 있어야 되고 물고기도 있어야 되고요. 예, 그래가지고 이 저 필터도 또 따로 구입을 했고, 예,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어항이 그냥 막 지금 예, 조그마한데 여기다가 지금 그리 크지는 않고요. 예, 예, 작고, 예, 작고 아담하게 해가지고 요 물고기들이 예, 요 지금 있습니다. 네, 예. 이거 하는데 전부 다 총 15만 원 정도 예, 비용이 소요가 됐습니다. 예, 모타 사고 또 예, 또 물고기 사고 예, 또 이래 해가지고 총 한 15만 원 정도의 비용이 예, 들었습니다. 네.